안녕하세요, 양코입니다. 자, 오늘은 제가 포켓몬 제품을 준비했습니다. 바로 롯데리아 포켓몬 스노우볼입니다. 이 롯데리아 포켓몬 스노우볼 같은 경우는 총 네 가지 종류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피카츄, 이상해씨, 메타몽, 글레이시아 이렇게 총 네 가지 종류가 구성되어 있는데, 저는 피카츄를 제외한 나머지 세 가지를 준비를 했고요. 만약 이 스노우볼을 구매를 하려면 롯데리아에서 햄버거 세트 하나를 구매하시고 그리고 스노우볼 하나를 구매할 수 있습니다. 만약에 네 가지 종류를 다 가지고 싶으시다면 햄버거 세트 네 개를 구매하시고 스노우볼 네 개를 얻을 수 있습니다. 이제 이 스노우볼 같은 경우가 저는 이제 발매 당시에 바로 구매를 했는데 지금은 롯데리아 점포에 재고가 남아있는지까지는 저도 잘 모르겠어요. 그래서 만약에 이 스노우볼을 구매를 하려고 하시는 분이 있으시다면 롯데리아 점포에 전화를 하셔서 재고 확인을 먼저 하신 후에 구매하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자, 그럼 지금부터 하나하나씩 리뷰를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그럼 메타몽 먼저 보여드리겠습니다. 이제 박스 같은 경우는 앞에 전면에 메타몽 그림이 있고요. 뭐 옆에는 이렇게 이런 식으로 다 되어 있습니다. 이제 롯데리아 포켓몬 콜라보레이션이라고 적혀있죠. 자, 한번 열어보시면 이렇게 메타몽이 들어있습니다. 자, 한번 꺼내서 보여드릴게요. 자, 이렇게 보시면 메타몽이 이런 식으로 있는데 피카츄 눈사람이랑 그리고 눈 덮인 나무, 그리고 메타몽이 이렇게 있습니다. 지금 살짝 회전해서 보여드리면 이런 식으로 이제 표현이 되어 있습니다. 이제 이거를 살짝 흔들어서 보여드리면 이런 식으로 이제 스노우볼 효과가 일어나는 걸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정말 이쁘죠? <laughs> 저, 저도 이제 개인적으로 메타몽이 좀 마음에 들었는데 이제 제가 생각한 것처럼 나와서 너무 마음에 듭니다. 그럼 다음은 이상해씨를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이번엔 이상해씨 보여드리겠습니다. 이제 이렇게 이상해씨 박스가 이런 식으로 되어 있고요. 그리고 이제 안에 보시면 이렇게 이상해씨가 들어있는 걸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한번 꺼내보겠습니다. 아, 진짜 이쁘네요. 하, 만족스럽습니다. 개인적으로 이 포켓몬 글자도 겨울 분위기 나게 만든 것도 괜찮고, 그리고 이제 이상해씨가 눈을 굴리고 있는 모습이 보이네요. 아, 또 눈덩이 모양이 포켓볼이네요. 아, 진짜 이쁘게 잘 나온 것 같습니다. 메타몽이랑 마찬가지로 이제 나무가 이렇게 들어있고요.
아, 정말 제가 이거 구매하려고 열 시에 롯데리아 가서 줄을 서 있었는데, 아, 구매해서 마음에 드네요. 자, 마지막으로 이제 또 효과를 보여드리면 이런 식으로 스노우볼 효과가 일어나는 걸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글레이시아입니다. 이 글레이시아 같은 경우는 아마 점포마다 많이 안 들어오는 걸로 알고 있어요. 그래가지고 구하기가 어려운 걸로 알고 있는데, 이제 이 점 참고하시고요. 이제 글레이시아 한번 확인해 드리겠습니다. 이제 박스 아트 같은 경우는 보시면 이렇게 이쁘게 잘 나왔고요. 그 다음에 안에 열어서 보시면 이렇게 글레이시아가 있는 걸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아, 저도 오늘 처음 뜯어보는데 기대가 많이 되네요. 아이고, 아흐, 이 소리. 자, 글레이시아입니다. 이제 수정이 이렇게 같이 있네요. 글레이시아 어울리게. 이제 글레이시아 같은 경우가 이브이의 진화형인데 얼음 속성이기 때문에 눈이랑 아주 잘 어울리죠. 아, 정말 이쁘게 잘 나온 것 같습니다. 자, 한번 흔들어서 효과 보여드리면 이런 식으로 효과가 일어나는 걸 보실 수 있습니다. 정말 이쁘죠? 자, 여기서 이 리뷰가 끝이냐? 아닙니다. 제가 한 가지를 더 준비했습니다. 이제 이거는 최근에 나온 시리즈는 아니고 이제 그 전에 나왔던 시리즈인데 제가 하나는 구했었어요. 그래서 그 하나도 오늘 리뷰를 하면서 보여드리려고 합니다. 자, 그럼 기다려주세요. 자, 마지막으로 블래키입니다. 이 블래키 같은 경우는 이제 이번에 나온 눈꽃 에디션 전에 이제 나온 에디션인데, 이것도 종류가 네 가지로 구성되어 있고요. 이제 나올빼미, 피카츄, 파이리, 그리고 이렇게 블래키 구성되어 있습니다. 저는 이제 이 블래키밖에 지금 소유를 하지 않고 있고요. 이제 이 눈꽃 에디션을 보여드리면서 이제 블래키를 또 같이 보여드리려고 합니다. 자, 이제 박스 같은 경우, 같은 경우는 이제 별빛에 달그림자에 블래키가 그려져 있는 게 보이죠. 이렇게 열어서 확인해 보시면 안에 블래키가 이렇게 있는 걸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지금 꺼내서 보여드릴게요. 아이고, 조금 빡빡한데, 자, 블래키가 이렇게 하늘을 보는 모습이 있습니다. 달과 별이 같이 있죠. 이제 블래키 같은 경우가 워낙 달이랑 별이랑 어울리는 포켓몬이라 이런 식으로 나온 것 같은데 정말 이쁘게 잘 나온 것 같습니다. 이렇게 흔들어서 효과를 보여드리면 이런 식으로 효과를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이제 언뜻 보면 세일러문 느낌도 조금 <laughs> 나는 것 같아요. 자, 그럼 마지막으로 이제 제가 오늘 리뷰한 것들을 보여드리면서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제가 보여드린 블래키, 글레이시아, 메타몽, 이상해씨 스노우볼입니다. 이제 전부 롯데리아에서 햄버거 세트를 구매하면서 구매할 수 있는 상품들인데 엄청 이쁘게 잘 나왔죠. 개인적으로 햄버거 사 먹으면서 나오는 장난감 중에 퀄리티가 엄청 높다고 생각이 됩니다. 그래서 저도 좀 구매를 하게 됐고요. 이제 이 영상을 보시고 도움이 되셨거나 이제 재밌게 보셨다면 좋아요, 구독을 눌러주시고요. 저는 또 다음 시간에 또 다른 덕질 아이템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여러분 안녕히 계세요.